네, 코로나 국내 상황 보면 연일 이 상황의 위중함을 보여주는 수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가 역대 최다로 나오고 있고 확진자 수는 오늘 7,000명 안팎으로 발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주 후반쯤에 정부의 특단의 조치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방역패스 관련 혼란은 어제도 이어졌습니다. 점심시간에 시스템이 잘 작동되지 않은 곳들이 많았습니다. 박민규 기자입니다.
식당 앞에 줄이 늘어섰습니다. 백신을 다 맞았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.
제가 네이버를 쓰는데 좀 안 되고 있어요.
그래요?
지금 다른 걸로 옮겨야 되는데
안 되고.
혹시 옆에 선생님은
저는 카카오톡은 잘 되네요.
점심시간 접속자가 몰리면서 인증이 느려졌고 네이버는 아예 먹통이 됐습니다.
네이버랑 뭐 톡 앱이 안 돼요.
그거는 제가 안 되는 거예요.
저희는 그래서 패스로 하고 있어요.
오늘은 그래도 카카오톡은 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. 인증이 안 되니 쩔쩔매게 됩니다.
네, 뭐 저 일행분들은 혼자만 못 들어가 계신 거예요?
네, 들어가 있어요. 네, 어제도 이러더니 언젠간 되겠지.
보다 못한 식당 주인이 나서 보지만
안 되시면 카카오톡에 국민 비서 코피라고 있어요. 네. 들어가시면 예방접종 받으신 이력이 나오거든요. 그거 저한테 보여주시면.
끝까지 해결이 안 됐습니다.
안 그러시면 지금 한 분은 미접종자가 가능하세요.
아, 그래요?
네, 어쩔 수 없이 그냥 한 분은 그냥 미접종자로 해서 그냥 모실게요.
먹통 사태 하루 만에 정부가 고개를 숙이고 급하게 서버를 늘렸는데도 혼란이 이어진 겁니다.
정책이니까 따르긴 하는데 대응하는데 좀 너무 늦지 않나. 뭐 이번 주는 어떻게 계도 기간으로 좀 운영했으면 싶어요.
예.
안정화될 때까지.
골치가 아픈 건 업주도 마찬가지입니다.
또 어떤 사람은 뭐 접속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데 자꾸 하라 한다고 뭐 짜증나지. 그러니까 오늘은 거의 못했죠. 뭐.
결국 과태료 부과는 또 없던 일이 됐습니다.
오늘 정도까지는 현장에서 벌칙 적용이 쉽지 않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.
이렇다 보니 접종 완료 스티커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차라리 주민센터에서 스티커를 받아서 신분증에 붙여두는 게 속 편하다는 겁니다. JTBC 박민규입니다.